안녕하세요. 나결 작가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또 다시 이어서 할 책 save the cat 해보겠습니다. save the cat. 너무 귀엽죠? 고양이. 오늘 시나리오 내보내면서 고양이 구하는 장면 억지로 만들어서 하나 <laughs> 넣어봤어요. <laughs> 아무튼 오늘 할 부분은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부분인데 일단 중간점이에요. 110페이지 시나리오 기준으로 해서 55페이지에 나와야 되니까 여러분 시나리오에 맞춰서 계산해 봐야 돼요. 그래서 영화 시나리오가 두 부분으로 나누는데 그 가장 가운데가 중간점이래요. 근데 중간점이 반드시 이 위치에 있어야 된다는 건데, 영화의 중간점은 주인공의 상승의 그런 순간이거나 혹은 주인공이 무너지는 하강의 순간이래요. 이 상승과 하강은 가짜일 수도 있어요. 오직 이 지점에서부터 나아질 수 있다는 것만 중요하대요. 그래서 당신의 시나리오, 우리 시나리오에서 어느 부분에 중간점이 필요, 어떤 중간점의 내용으로 뭐가 필요한지 결정하는 것은 단단히 못을 <laughs> 박는 것과 같아요. 이제 그 못을 박고 거기에 스토리라는 빨랫줄을 이렇게 안전하게 걸어가는 것, 말이 안 되죠? 안전하게 걸 수 있다. 스토리라는 빨랫줄을 안전하게 걸기 위해서는 중간점이라는 못을 단단히 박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작가가 중간점을 발견하게 된 계기는 옛날 사람이니까 이제 테이프에 그 시나리오를, 그 영화를 녹음한 오디오를 계속 들으면서 다녔대요. 실은 저도 작업을 할 때 어떤 영화를 레퍼런스로 하려고 하면 그걸 계속 틀어놔요. 그런 느낌, 그 영화가 가지고 있는 특색을 이제 저는 이제 좀 창의력이 떨어지는 <laughs> 작가이기 때문에 학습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본능적으로 알아야 되기 때문에 외울 정도로 틀어놓는데, 여튼 이분도 오디오에 녹음을 했나 봐요, 옛날에. 그래서 이제 카세트 테이프를 하다 보면 2시간짜리면은 이렇게 60분, 60분에서 120분을 녹음할 수 있는 카세트 테이프를 썼다고 친다면, 쫙 가다가 카세트 테이프가 딱 끝나면 뒤집어서 다시 녹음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이제 자기가 외출하면 그걸 들으면서 갔는데, 정말 신기한 지점이 모든 몇 가지 영화들이 반복적으로 그 중간점이 됐을 때 딱 테이프가 끊기고 다음 장으로 넘겨야 되는 거더래요. 그래서 자기가 알게 됐대요. 헉! 모든 영화의 이 중대한 사건 하나, 가짜 실패 혹은 가짜 승리라는 이 사건이 중간점이구나라는 것을 이 사람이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 너무 기뻤대요. 그래서 당신은 중간점에서 위험이 상승했다라는 말을 많은 시나리오 회의에서 듣게 될 텐데 이것은 사실이래요. 중간점은 재미와 놀이의 장이 끝나는 지점이고 이제 중심 스토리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됐는데 이 재미와 놀이에서 신나게 놀다가 보면 이 중간점은 가짜 승리를 하는 지점이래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거 우리 솔직히 영화가 인생의 한 단면을 보여준다면 인생에도 흔히 있는 일이죠. 하여튼 가짜 승리를 하는 지점이에요. 여기서 주인공은 주전자에서 나온 지니가 준 것 같은 마법의 능력을 받고 자기가 원하는 걸 다 얻었다고 착각한다. 그런데 이것이 가짜 승리인 이유는 주인공이 진정 필요한 교훈을 얻기 위해서는 아직 갈 길이 한참 남았기 때문이다. 겉보기에만 모든 게 좋아 보일 뿐이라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clears throat> 제가 정말 좋아하는, 죄송해요. <laughs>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디즈니의 알라딘이에요. 거의 집에 매일 틀어놔요. 아무것도 저희 집에 TV 방송이 안 되거든요. 근데 영화만 틀어놓는데 다른 레퍼런스 영화 볼 게 없는 날은 무조건 그 알라딘을 틀어놔요. 너무 제가 사랑하는 영화인데 여기서 알라딘의 중간점은 어떠냐면 딱 그 알라딘이 지니가 준 양탄자를 타고 여자 그 공주님을 꼬시잖아요. 지니가 얘기해요. 너 왕자가 아니라고 얘기해. 근데 알라딘이 얘기하죠. 아니야. 난 정말 왕자답게 가가지고 공주를 꼬실 거야. 그리고 가서 양탄자를 타고 공주를 꼬셔가지고 키스까지 하고 딱 내려오는 장면이 중간점이에요. 겉보기에 모든 걸 다 얻었죠. 어떻게 해요? 왕자라고 속이고 진실되게 얘기하지 않았지만 공주의 사랑은 얻은 상태거든요. 그게 중간점이에요. 이 중간점이라는 것들은 이제 그런 거예요. 가짜 승리. 주인공이 원하는 바를 얻은 것 같은 그런 가짜 승리의 그런 지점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돼서 이제 나중에 진정한 교훈을 얻잖아요. 어떤 교훈이냐면 내가 거지여도 나의 신분과 상관없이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있다는 교훈을 알라딘이 나중에 얻게 되거든요. 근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또 장면 이름 중에 하나가 중간점은 오늘 좀 있으면 할 75쪽에 나와야 되는 가짜 패배와도 쌍을 이룬대요. 그 75페이지는 절망의 순간이라는 이름이고 또 다른 이름으로는 가짜 패배예요. 이 두 장은 서로 반대되기 때문이고 법칙은 같대요. 중간점에 보이는 것처럼 좋은 것은 아니고 절망해 보이는 순간처럼 나쁘지도 않대요. 이 사이의 상황들은.
그죠? 그러면은 절망의 순간은 하강의 중간점과 이렇게 한 쌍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간점은 가짜 승리거나 가짜 패배여야 되고 절망의 순간은 그 반대로 이렇게 정하면 된대요. 한번 모든 영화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예를 들면은 막 이 그런 영화들 떠올려 보면 막 <laughs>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죠? <laughs> 영화들을 떠올려 보면 있지 않나요? 가짜 승리의 순간. 아까 말했던 알라딘에서 그런 애가 될 수도 있고 다른 슈퍼히어로 무비를 보면 거의 다 그런 게 있어요. 첫 번째 이제 악당을 확 이겨버리죠. 악당이 만든 어떤 장애물을. 그게 가짜 승리예요. 그러고 나서 악당이 후퇴하고 무슨 일을 벌이는지가 이제 그 다음 페이지에 나오거든요. 뭐냐면 55에서 57쪽 사이는, 그러니까 중간점과 절망의 순간 사이에는 시나리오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 이 부분이 이름이 뭐냐면 악당이 다가오다라요. 악당이 다가오다라는 용어는 주인공이 중간점에서 처한 상황에도 적용이 된대요. 모든 것이 괜찮아 보이는데 악당은 이제 그것이 어떤 상대가 되는 악당일 수도 있고 어떤 상황일 수도 있고 예를 들면 어떤 병일 수도 있죠. 병이 나은 줄 알았는데 악화되고 있다든지, 그죠? 일시적으로 그거에 대해서 내가 극복했다고 생각하고 주인공 팀이 호흡을 척척 맞고 이런 순간들이 이제 중간점인데 이제 그 사이에 뭐냐면 악당들은 다시 세력을 규합하고 강력한 병력을 파견하는 지점이래요. 이 지점에서 주인공 팀은 팀 내의 내분, 의심, 질투로 이렇게 분열되기 시작한대요. 그럼 뭐냐면 우리가 아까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만화 알라딘을 예를 들면 알라딘이 이제 그걸 타고 내려오잖아요. <laughs> 그 뭐지? 양탄자를 타고 공주를 막 꼬셔가지고 왕자로 이제 거짓말 해가지고 공주를 딱 꼬셔가지고 와요. 그리고 이제 내 뭐라고 정확하게 이렇게 표현하죠. 이제 내 인생도 제자리를 찾아가나 봐 라고 싱 내려가는데 어떻게 되냐면 알라딘은 그 나쁜 자파 있죠, 자파. <laughs> 자파가 그 개를 함정에 빠뜨려서 개를 이제 왕자가 있으면 자파 원래 공주랑 결혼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리고 개를 물속에 바위를 묶어서 떨어뜨려요. 그리고는 누가 구해주냐면 지니가 나타나서 이제 소원 하나를 더 빌어 이렇게 해가지고 구해줘요. 그러고 나서 어떤 내분이 생기냐면, 왕자가 계속 되어 있어야 되니까 지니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알라딘은. 그래서 알라딘은 원래 지니를 풀어주기로 했는데 마지막 소원으로 그거를 풀지 않아요. 자파는 계속해서 그 지니를 찾아 헤매고 있다가 살아 돌아온 알라딘이 이제 자파를 내쫓거든요. 내쫓을 때 그 램프를 알라딘이 가지고 있고 거지 알라딘이었다는 걸 자파가 알게 돼요. 그죠? 이게 바로 악당이 다가오다예요. 그래서 그걸 훔쳐요. 그 램프를 훔치는 거. 근데 그 전에 이제 둘이 싸우거든요. 그 알라딘이랑 지니가. 너 나 그래, 네가 딴 사람 다 속이더니 나 안 속여서 나 섭섭했지. 나도 결국 속이는 거였구나. 나 풀어준다고 하더니. 그렇게 내분이 나고 결국에는 알라딘이 스스로 모든 걸 결정해야 돼요. 왜냐면 거기 옆에 있던 정말 이걸 정확하게 따랐다고 느끼는 게 그 원숭이가 바뀐 코끼리가 있고 양탄자한테도 신경질을 내요. 이 알라딘이. 예! 짜증나! 조용히 좀 해! 이렇게 해가지고 걔들도 다 떠난 거예요. 자기 옆을. 그래서 혼자 남아졌을 때 그렇게 되는 상태가 이제 악당이 다가오다예요. 그래서 악역이 다가오다는 악당이 다가오다 장에서 일어나야 할 사건의 전형적인 예는 누군가가 욕심을 부리기 시작하거나 시기를 하기 시작해서 안에 내부 의견이 맞지 않아서 내분이 생기고 막 모든 것들이 절망되고 절망의 순간처럼 무대에서 막 예를 들면 어떤 무대를 준비하던 사람들은 그 무대에 정말 잘 될 것 같았는데 자기들끼리 이제 역할이 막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잘 되지 않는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자기들끼리 내분이 되고 있는 반면 그 바깥 세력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세력이 규합되고 있는 거예요. 그 점점 점점 다가오는 거예요. 제가 쓴 어떤 영화에서 저는 이걸 이렇게 설정, 그게 주인공이 아픈데 본인이 아프다는 걸 스스로 인지를 안 하려고 하다가 이제 악당이 다가오다라는 이 부분에서 절망의 순간까지 오기까지 가족들이 다 떠나요. 아들들도 떠나고 아들이랑 며느리가 떠나요. 못 돌봐주겠다고 떠나는 이런 장면들을 넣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절망의 순간은 뭐냐면 자기가 정신이 몸이 안 좋고 정신이 잃어간다는 걸 인지하는 어떤 사건을 하나 넣었어요. 그런 것처럼 그러면 알라딘의 절망의 순간은 자파가 이 램프를 차지했다는 걸 알라딘이 아는 순간이겠죠. 근데 도와줄 사람이 없죠. 왜냐면 다 삐졌잖아, 걔들이. 그죠? 절망의 순간 지점이 그래서 75페이지에 나와야 돼. 이런 과정을 거쳐서 악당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세력을 규합하고 있고 안에는 내분이 일어난 이런 상황 속에서 절망의 순간은 75페이지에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에요. 너무 재밌어요. 이 절망의 순간. 절망의 순간은 그래서 반드시 75페이지에 있어야 돼요. 110페이지 시나리오 기준 75페이지에서 일어나야 되는데 이것은 중간점의 상승이나 혹은 하강과는 반대되는, 중간점이 상승이었으면 여기서는 하강, 중간점이 하강이었으면 여기서는 상승이어야 돼요. 이것의 다른 이름은 가짜 패배예요. 여기서 완전히 지거나 완전히 이기는 것은 진짜로 이기거나 지는 것은 아닙니다. 겉보기에는 완전한 패배로 보이고 주인공의 삶은 산산조각이 나고 희망이 없어 보여요. 그 절망의 순간에 대한 비법을 하나 알려주면 누구 한 명을 죽이면 된대요. <laughs> 죽음의 바람이라고 자기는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많은 위대한 영화가 절망의 순간에 누군가를 죽이는 수단을 사용하는데 스타워즈의 오비완이 가장 좋은 예래요. 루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절망의 순간은 대체적으로 멘토가 죽는 순간이래요. 혹은 아, 나 진짜 형 나 거기 가기 싫어 했는데 데리고 갔다 누군가가 나 대신 죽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나랑 같이 움직이던 사람이. 절망의 순간은 그래서 난간을 해칠, 예를 들면은 멘토가 죽는 장면은 뭐냐면 이 난간을 해칠 능력은 사실 자신 안에 있다는 거. 누군가 데리고 갔던 누가 죽는 장면은 뭐냐면 결국은 내가 혼자 해결해야 된다는 것을 발견하기 위해서 죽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런 어떤 죽음이 이 주인공이 움직이는 계기가 된다는 거예요. 그 스토리에서 필수적인 거든 혹은 상징적인 어떤 거든 무언가가 죽었다는 암시를 넣는 거가 또 하나의 이게 방법이거든요. 사람이 죽을 사람이 안 나오는 영화가 있잖아요. 희망이 꺾였다든지 자기가 생각하던 어떤 신념이 꺾인다든지 화분의 꽃 혹은 이런 것도 괜찮대요. 어떤 것이든 가능한데 화분의 꽃, 금붕어, 사랑했던 이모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는 거 다 똑같아요. 절망의 순간은 말하자면은 예수가 십자가에 못을 박히는 순간이래요. 그 구세계 나이든 인물이나 낡은 사고방식이 죽는 곳이래요. 그래서 정립, 원래 좋아했던 것, 원래 존재했던 것과 반정립, 원래 존재했던 것의 반대 버전이 결합해서 여기서 종합하는 새로운 세계, 새로운 삶으로 가는 그런 것들이래요. 그래서 여기서 누군가가 죽어야 된다는 거, 심지어 그게 금붕어라 할지라도 절망의 순간을 한층 더 가슴 아프게 만드는 거래요.
그래서 절망의 순간 지점을 이 원하는 장르를 정하신 게 있다면 절망 순간 지점을 반드시 찾아보래요. 어떤 식으로든 누군가가 죽는 죽음의 바람이 그 절망의 순간을 불고 있을 거래요. 대부분의 경우가 그럴 것이고 잘 쓰이고 원초적인 이야기라면 이것이 반드시 존재하고 그 효과가 분명하대요. 잠깐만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뭐냐면 절망의 순간이 오면 뭐냐면 영혼의 어두운 밤이 이제 시작돼요. 주인공 영혼의 어두운 밤. 영혼의 어두운 밤으로 우리 다음 시간에 한번 가볼까요? 오늘 했던 부분은 중간점과 이어서 나오는 악당이 다가오다 중간점에서 가짜 승리나 가짜 패배를 하고 우리가 막 그 기분에 젖어 있으면서 우리 마음의 분열이 일으키거나 뭔가가 우리 그 주인공이 환경이 막 바뀌고 있을 때 반대되는 악당은 세력이 막 커지고 있는 거예요. 그 악당이 다가오다 부분이고요. 75페이지가 됐을 때 이 절망의 순간이 와서 정말 쉽게 만드는 방법은 누군가 어떤 사물이 어떤 상징적인 것이 죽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죽음의 바람이라고 불리는 이 절망의 순간이 오는데 이 절망의 순간은 가짜 패배예요. 완벽하게 패배처럼 보여야 돼요. 그래야지 다음번에 나오는 장을 살릴 수 있습니다. 어때요? 기대되시죠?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저를 정말 발전시키고 있고 여러분도 발전시키고 있다고 믿고 있어요. 같이 행복하게 글 쓰면서 정말 좋은 글 많이 쓰고 영화를 보는 안목도 높아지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와 함께 소통하고 싶고 여기 있는 재밌는 이 연습 문제들도 있거든요. 그런 걸 함께 공유하시고자 하신다면은 네이버 월간 시나리오라고 치면 제가 같이 나와 있는 카페가 있어요. 거기 오셔서 같이 재밌는 시간들 많이 나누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사랑해요. 고마워요. 행복하세요. 행복은 모든 것을 다 이룬 상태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내일 하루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완벽하게 원하는 것을 다 이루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유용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